피해의식 해방, 네. 피해의식도 해방시켜 주세요. 사면시켜 주세요. 네. 내 마음 돌봄 방송 대법원에서 제가 대법원장인데 <laughs> 특별 사면을 선고합니다. 여러분들의 모든 어렸을 때 피해의식 업장을 지금부터 사면을 시키노니, 여러분 안에 있는 내면의 아이들을 바깥으로 다 끄집어 내십시오. 그동안 오랜 세월 어둠에 갇혀 있고 내가 억눌렀던 나의 어린 피해의식들, 어렸을 때 만들어진 상처들을 이제는 햇볕을 보게 하십시오. 그 어린아이가 내 삶을 지배해도 여러분은 흔들리지 않습니다. 여러분을 믿으세요. 왜? 여태 흔들리지 않게 잘 살아왔잖아요. 그때 애를 그렇게 감옥에다가 가뒀으니까는 잘 살아왔죠. 아니에요. 감옥에 가두어도요, 내 안에 항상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여태 살아온 거예요. 오히려 이중과세를 범하면서 살아온 거예요. 부담감을 갖고. 지금 오히려 그 감옥에 갇혔던 나의 어린 내면의 아이를 사면시켜주면, 해방시키면 지금 살았던 것보다 더 자신있고 더 멋지게, 더 행복하게, 더 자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. 정말이에요. 믿으세요. 자신을 믿어주세요. 여태까지 잘 견뎌왔고 잘 살아온 자기를 믿어주세요. 여러분이 안 믿으면 누가 믿습니까? 여러분이 먼저 나를, 그렇게 살아온 나를 믿어주세요. 네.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그냥 믿어주세요.